이 꿈 꾸면 큰 재물이 다가옵니다. 꿈에서 벌집을 본다는 건 풍요와 성취를 상징합니다. 특히 벌집에 꿀이 가득 차면 재물이 가득 쌓인다는 뜻이에요. 꿀이 흘러넘치는 장면은 뜻밖의 돈이 들어오는 신호예요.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매출이 크게 오를 수 있습니다. 직장인이라면 이 꿈은 승진이나 보너스를 의미해요. 벌집이 크고 단단하다면 안정적인 부와 기회를 상징합니다. 벌들이 꿀을 모으는 장면은 주변의 도움으로 일이 풀린다는 뜻이에요. 벌집에서 꿀을 따는 꿈은 내 손에 확실한 이익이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. 꿀을 많이 따낼수록 큰 재물운이 찾아옵니다. 벌집이 가득 차 빛나 보였다면 귀한 인연과 행운이 함께 들어옵니다. 만약 꿀이 떨어지지 않고 벌집이 비어 있었다면 주의가 필요해요. 기대했던 기회가 무산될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꿀이 흘러넘쳤다면 행운과 재물이 함께 다가옵니다. 결론적으로 벌집 꿈은 풍요와 부를 가져오는 길몽입니다. 어젯밤 이 꿈을 꾸셨다면 오늘은 기회의 날입니다. 황금벌 두 번 두드리고 큰 기회를 잡으세요.